안녕하세요. 파이꿈입니다. <laughs> 네, 화요일이네요. 네, 어제 영상으로 어, 만들어서 오늘 어, 올리는데요. 아, 유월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유월 마지막 주, 네, 이제 한 주 남았네요. 올해도 한 절반 정도가 벌써 지났네요. 네, 오늘 영상의 주제는 어, 매주 금요일에 하는 파이 경매가 아니고요. 예, 파이 장터 소식입니다. 파이 장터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예, 작년에 부산에서 어, 파이 장터 어, 이 회까지 한번 진행을 했었고요. 그리고 어, 광주 광역시에서 파이 장터를 어, 십이월에 예, 일 회를 했었죠. 그때는 어, 광주 광역시에 있는 우리 파이오니어 판매자분께서 생활용품점, 어, 생활용품점에 있는 물건을 어, 매입을 해서 여기에 있는 상품을 일 파이에 일만 원에서 백 퍼센트 파이코인으로 진행을 했었고요. 어, 그래서 그 참여자분들이, 어, 판매자분들이 이렇게 오신 게 아니고 그 판매자분께서 단독으로 예, 생활용품점에서 어, 파이 장터라는 주제로 어, 했었는데요. 판매자분께서 이번에 어, 오월달에, 오월달에 생활용품점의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오월달에 또 그 판매자분께서 남아있는 물건을 전부 다, 아, 매입을 하셔가지고 또 백 퍼센트 파이, 아, 스토어 결제로 홍보를 해서 어, 한 달 하고 이번 달 말까지 이제, 이제 이번 달 말이 이제 됐죠. 그래서 정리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물건도 좀 많이 나갔고, 어, 오월 달에 유튜브로 또 우리 광주에 있는 분들에게 또 알려서 다른 지역에서 오셔가지고 한 달 하고 지금 이제 말일까지 하면은 한 두 달 가까이 되죠. 두 달 정도는 안 되지만서도 물건은 어느 정도 좀 빠지고 짠짠한 것들 좀 남아 있고, 그리고 판매자분께서, 어 이제, 어 다른 물건들은 또 따로 포장을 해서, 어 보관을 다르게 다른 곳에, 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장소가 아직 그 생활용품점을 활용할 수 있어 가지고 이번 주 마지막 일요일, 유월달 마지막 유월 삼십일이죠. 네, 유월 삼십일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해서 한 네 시까지 정도, 한 세 시간 정도, 예, 진행을 파이 장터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광주 생활용품점에 어, 상품이 어느 정도 나갔기 때문에, 어, 광주에 계신 또는 뭐 다른 지역도 상관없습니다. 어, 본인이 자신의 물건, 자신이 사용하지 않, 않고 있는 물건, 그리고 뭐 텃밭에서 키우던 <laughs> 뭐 뭡니까? 그냥 뭐 고구마라든지 나물이라든지 뭐 본인이 키워, 키워온 그런 것들, 우리가 온라인에서 그 경매로 팔기 좀 애매한 물건들이 있습니다. 아시죠? 예, 뭐 나쁜 물건은 아니지만 온라인에서 우리 파이 경매에서 어, 내놓기 조금 애매한 물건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런 것도 마찬가지 다 가지고 오셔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우리가, 예, 판매를 해서 파이로 매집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예, 그런 분들이 계시면, 예, 이번에 한번 물건들을 가져오셔가지고 우리 파이 장터 광주 생활용품점 장소에서 한번 판매를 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가 또 금방 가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까지 그 판매자분들은 신청을 받고, 어, 유튜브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신청하시고요. 또 카페로 다시 공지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 카페 내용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, 예, 이번 주 일요일 광주 광역시의 파이장터 이 회 때 판매자로 참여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, 어, 파이 지갑이 케이와이씨하고 migration 완료까지 다 되신 분들, 또는 본인께 잘 안 됐으면은 가족 중에 친구들 거라도 상관없습니다. 어, 파이 지갑이 가능한, 네, 결제가 가능한 곳으로, 어, 그 본인이, 어, 뭐 빌려오시든지 <laughs> 하셔가지고, 예, 파이 장터에서 한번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파이로 한번 결제를 해 보시고요. 그리고, 아, 부득이하게 본인이 직접 못 오시면 가족들 중에 또 친구들에게 부탁을 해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광주 광역시에서 파이 장터 오프라인에서 진행하니까 또 만남도 한번 가져보시고요. 이번 주 일요일, 어, 장마 기간인 것 같습니다. 예, 비가 올 수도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니까, 실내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십이월 광주광역시 그 생활용품점에 눈이 엄청 왔는데도, 예, 우리 파이오니어분들, 광주에 계신 우리 파이오니어분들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. 예. <laughs> 그러니까 뭐 비 조금 뭐 온다고 해서 못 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예, 또 판매자분들은 나름대로 한번 본인들의, 어, 파이가 좀 부족하신 분들, 상태 괜찮은 물건들, 또 가져갈 만한 물건들, 예, 가져오셔가지고 한번 파이장터에 한번 내놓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파이장터 광주광역시에서 이 회 진행하는 걸 말씀드렸고요. 또, 어, 이벤트도 있습니다. 뭐 후원 이벤트, 예, 파이 코인으로 후원을 받아서 그걸 이제, 이제 오시는 분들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니까요. 어, 또 업체들 파이 생태계 매장에서 지원을 받아서 또 그 물건들 또 같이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단 유튜브로는 라이브로 뭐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지만, 예, 유튜브 라이브에서는 또 판매하는 그런 방식은 하지 않을 거고요. 예, 오로지 오프라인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, 구매를 할 수가 있고, 장, 말, 말 그대로 장터지 않습니까? 예, <laughs> 우리 장터니까, 예, 뭐 노점은 아니지만 그래도, 예, 집에서 잘 쓰지 않는 깨끗한 상태 좋은, 예, 물건들을 가져오셔가지고 파이와 한번 교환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파이 장터였습니다. 예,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